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어 보라 좋아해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일본이에요?
일 번.
일본 도쿄죠?
네.
네, 도쿄 어디예요, 여기? 황제의 집이죠? 와,
집도 있어요.
집도 있어요? 우와, 집 뒤에는, 집 뒤에는 막 빌딩이 있다, 그죠?
초록색 집도 있어요. 네.
여기 보자. 성 보자, 성. 우와, 돌 봐봐, 돌. 돌이 아주 크다, 그지?
네.
우와.
따라오세요. 나요. 저쪽에도 있어요, 집.
언니는 어디 갔어요?
언니, 언니, 일어나가지고 잠깐 쉬고 있어.
네. 네. 언니 지금 쉬고 있어요? 어? 아, 외국인들도 많다, 그죠? 어?
중국 사람도 있어.
중국 사람도 있고, 어, 일본 사람도 있고, 어? 서양 사람들도 있고, 그죠?
일본 경찰도 있어요.
일본 경찰도 있어요. 어? 경찰이 그냥 희화 잡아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응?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잡아가면 어떡해요?
앉아봐.
응? 안 잡아가요?
네.
보라는 어디 갔어요?
보라, 보라도 쉬고 있어요. 너무 더워서.
쉬고 있어요? 너무 더워서 좀 덥긴 덥다, 그제?
네, 맞아.
근데 한국 날씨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아요?
네.
그죠? 한국 날씨하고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너무 뜨거워.
우리 이제 또 차 타고 우선 호텔로 갑시다.
네.
네. 빠이빠이.
빠이빠이.